삼월 일일입니다. 오늘부터 Inbound Placement Service Fee가 아마존에서 추가적으로 발생이 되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shipment 작성하다가 좀 같이 설명을 같이 설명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음 주에 이제 베가스 가는데, 그래도 제가 내일, 내일 가는데요. 내일 가기 전에 그래도 오늘 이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려놓는 게 어, 여러분들께서, 대표님들께서 shipping, shipment 작성하실 때 착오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서 예, 지금 빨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요, 기존이랑 뭐가 다르냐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이게 좀 이해하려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. 배송 계획을 짜고요, 한 군데로 보내는 게 있습니다. 이 옵션이 세 가지예요. 그래서 한 군데로 보내게 되면은 한마디로 아마존이 우리가 한 군데 창고로 보내게 되면 아마존이 동부, 서부, 중부 많이 나눠야 되겠죠? 그렇기 때문에 fee가 나옵니다. 비용이, 수수료가 나오고, 이거는 사실 예전에도 재고 배치 수수료라고 해서 한 군데 창고로 사용했을 때 나왔던 비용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요거는 별로 크게 다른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거 세 개의 배송 장소로 보내는 게 있습니다. 세 개의 배송 장소로 보내게 되면은 아무래도 아마존에서 나누긴 나누지만 조금 덜 나누겠죠? 이 옵션보다는. 그러니까 비용이 조금 쌉니다. 이거는 십 불 오십 전을 내라고 추가적으로 나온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육 불을 내라고 나오는 겁니다. 한 군데에 우리가 박스 다섯 개를 한 군데로 보내면은 얘네가 나눠야 되니까 어, 그런 부분이 비용이 좀 발생이 될 수 있고요. 세 군데로 보내면 어쨌건 나누긴 나누는 거지만 좀 덜 나누니까 좀 수수료가 좀 덜 나오는 거고요. 이 마지막 옵션, 이 다섯 군데로 보내는 게 있습니다. 아마존 최적화 shipment 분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이 다섯 군데로 보내는 거는 셀러가 아예 처음부터 동부, 서부, 중부, 뭐 뉴욕 이런 식으로 다 보내는 겁니다. 그렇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비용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마존이 너네, 우리가 할 일을 너가 했으니까 비용을 안 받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생겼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여러분들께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? 일단 중국이나 한국에서 물건을 보내야 될 때는 보통은 한 군데로 보내는 것이 물류비가 저렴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one shipment를 사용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데, 그럴 때 이 추가적인 비용이 있습니다. 뭐 예전에도 있었지만 지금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미국 내에서 이제 보내실 때, 미국 내에서 쓰리피엘 창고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재고를 보내실 때에는 어, 세 개 shipment로 보내는, 기존에는 이것이 뭐 돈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지만 세 개 shipment로 보내는 거, 이것보다는 다섯 군데 shipment로 보내는 거, 요렇게 해야 물량을 조금 더 보내시던지 아예 처음부터 더 많이 찢어져서 보내시는 게 비용이 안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게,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의 기준은, 어, 박스는 십오 바이 십오 바이 십오 예, 사이즈였고 파운드는 한 십오 파운드 정도 되는, 어, 걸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요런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. 그럼 이게 십 불 오십이라는 게 뭐 제품당 들어가냐? 그건 당연히 아니죠. 이 한 박스에 예를 들어서 뭐 육십 개의 제품이 들어간다. 소형 제품 아니면은 뭐 한 박스에 예를 들어서 삼십 개의 제품이 들어간다. 그런 경우에 이제 이거를 나눠야 되겠죠. 그럼 제품당 배송 비용이 추가적으로 조금 더 붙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장점은 처음부터 이렇게 나눠서 보내게 되면은 아무래도 로케이션별로 내가 뉴욕에 있을 때 물건을 구매하러 갔는데 뉴욕에 이미 창고에 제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라임 배송 서비스를 조금 더 혜택을 받을 수 있겠다. 빨리빨리. 예, 그런 거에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차피 미국 내에서 많이 보내니까, 어, 창고도 있, 있고 그러니까 이걸로 선택을 해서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전략을 좀 작성을, 어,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미국 내에서 쓰리피엘을 이용하시는 분들은, 어, 보내실 때 좀 찢어서 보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부랴부랴 이 영상을 촬영을 해보았는데요. 제가 다음 주에 라스베가스에 이제 그 프로스퍼 쇼에 참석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대표님들을 만날 예정이고요. 그 관련된 소식을 또 추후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조금 급하게 찍었지만 여러분들께서 삼월 일일부터 shipment 작성할 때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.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다 다섯 박스 이상, 여섯 박스 이상 뭐 이렇게 많이 보내가지고 shipment를 나눌 수 있다라면은 이렇게 다섯 shipment부터는 추가적인 수수료 할인이나 비용이 안 들어간다. 이런 부분을 shipment 작성하실 때 테스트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. 뭐 너무 겁먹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고요. Shipment 작성하면서 테스트하면서 옵션을 선택해 보시면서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